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할 게임은 프로스트 펑크2입니다. 스토리 모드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죠. 서막. 난이도가 사관부터가 좀 어렵나 보네요. 사관이 아까 장교인 것 같아요. 장교 난이도. 일단은 방랑자들이라고 합니다. 대영제국. 몰락하는 대영제국은 피난민 도시를 부양하기 위해 발전기를 건설했다. 이 도시들은 지구상 마지막 남은 도시가 되었습니다. 전작에서 이어지나 보네요.
Can you hear us? Captain!
Do you hear us?
무너지는 대영제국을 떠났다.
I held
아, 전작의 플레이어인가봐. 뉴런던을 만든. 전작에 뉴런던들이 남아있었네요.
United. We survived 30 years.
30년간의 화이트아웃에서 행진했다. 아, 한 세대전이니까 100년 아니네. 30년이네. 전작에 이제 여러분이 늙은이가 된 겁니다.
But the world around us is dead. Empty.
잘 만들었다. 뭐야?
The city
도시는 커졌지만 썩고 골아간다.
Merely surviving is not We have to expand.
단순히 생존으로 이제 인간의 욕구가 살만해지니까 발휘되는.
After all, it's us who survive the end of the world.
전작이 근데 너무 그게 뭐랄까 심시티 외에는 사실 무한모드가 재미가 없었으니까요. 스토리만 깨고 나면. 뭐야? 뭐야? 얼어 죽었는데? 뭐야? 죽어서 이제 내버려진 건가? 방랑자들, 우리는 몇 년 동안 얼어붙은 사막을 떠돌았다. 사람들 대부분은 대한파 이전 시대의 세계를 기억하지 못하지. 이제 또 한 번의 화이트아웃이 다가오고 있고 우린 또다시 옛 기계에 도달했어. 이번에도 그 용광로의 열기에 의존해 폭풍을 견뎌내야 된다. 옛날엔 언제나 다음 화이트아웃을 견딜 수 있는 물자를 확보해뒀지만 몇 년 새 인원수가 늘었다. 모두를 먹여 살리는 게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 생존해야 한다.
그러니까 좀 나아진 시대네요. 그러니까 전작의 마지막 폭풍 있잖아. 눈폭풍에 이어서 사람들이 좀 생존을 해가지고 그 뒤에는 그래도 얼어붙었는데도 좀 살만해졌나 봐. 이거 전작이 그거 아닌가? 전작이 기차가 아직 남아있네요. 그 전작이 탈출 기차 있잖아. 오, 오래된 드레드노트는 겹겹이 쌓인 눈 아래 산산이 부서져 있습니다. 하지만 흩어져 있는 수레에는 아직 자원이 남아있습니다. 일단 얼음을 깨서 석유 수레 중 하나에 도달한 뒤 채굴 구역을 건설하여 활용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드레드노트 용광로를 가동해서 난방을 할 것입니다. 뭔가 기계가 있네요. 이제 뭐야? 중기계가 돌아다니네. 이제 중기계가 돌아다닙니다. 일단 이렇게 갑시다. 예전작이랑 다르네요. 옛날에는 그 뭐야, 정해진 지역에 그냥 사람이 있는 거였잖아. 옛날엔 사람이 있는 거였는데 이제는 뭐 내가 땅을 개척하는 거네. 용광로가 가동되었습니다. 현재 요구를 충족할 만큼 충분한 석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피난처를 찾을 때까지 추위는 계속해서 시민들을 괴롭힐 것입니다. 거주지는 다른 거주지나 용광로 자체와 인접하여 지으면 난방 효과를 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설하려면 조립식 부품이 필요합니다. 가지고 온 부품이 약간 있긴 하지만 나머지는 수레 잔해에서 얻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족장님, 이번 신작에서도 노동조기 교육정책 실행하시나요?
노동 조기 교육이라뇨. 이미 그 법안이 통과돼 있는 게 아닐까? 수확량도 너무 적다. 비상 교대 근무를 해야 된다. 특단의 조치 없이는 식량 비축고를 채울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방랑자들에게 허리띠를 졸라매게 하거나 작업구역에서 비상교대 근무를 지시하세요. 비상교대 근무 한번 시켜봅시다. 허리띠를 졸라매게 한다고? 어디서 그 명령을 내리는 거지? 이거구만. 배식 제한 살짝 합시다. 적게 먹이는데 비상교대 근무까지 시키라고? 무시무시하구만. 트레이 클레콘 62세 재봉사. 다른 자를 살리기 위하여서. 무릎이 아프구만. 손가락이 너무 저려서 이제 바늘도 쥘 수 없네 그려. 난 충만한 삶을 살았다고. 어린 베티와 제이콥이 저희 불가에 노는 걸 보면 마음이 따뜻해지지만 아무래도 그 행복은 여기까지인 것 같구려. 이미 다른 노인들과 얘기했지. 우린 때가 되면 떠날 거라고. 손주들이 굶어 죽게 할 수는 없을 뿐이니까. 식량 요구량을 낮추기 위해 자기 자신을 희생할 준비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노인들 떠나가겠다는 거야? 안 되는데? 노인들 가시면 안 돼. 일할 사람이 없잖아. 이거 되게 안 좋은 일입니다. 못 가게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일을 더 하도록. 손주들을 위해서. 진정 손주들을 위해 한다면 일을 해야지. 그렇죠? 그게 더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뭐가 사악해요? 아니 뭐가 사악해? 이게 더 나은 쪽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잖아. 어떻게 이게 더 사악하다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완전 아니 무슨 거기마다 낫지 나는.
위대한 리더라고 나는 여러분. 일부러 약간 그 비인도적인 처사를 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시작했습니다. 화이트아웃. 버틸 수 있나 진짜 이거? 야영지에 화이트아웃이 닥쳤을 때 방영자들은 준비된 상태였습니다. 우리가 빨리 대응해 충분한 식량을 적시에 모아주었다는 사실에 모두 감사했다. 세상의 종말에서 살아남았답니다. 자, 이게 tutorial 끝인 거야. tutorial도 난이도가 좀 빡세요. 이제부터 음악이 나오나? tutorial 지금 2시간 했네요. 좀 빡세게 하니까. 근데 옛날보다 뭐가 많이 바뀌었다, 그렇죠? 디자인은 좀 더 좋아지긴 했네. 제1장 석탄의 끝이랍니다. 석탄의 끝. 아니, 석탄이 없으면 이거 석유로 된다고? 대장이 사망했습니다. 그가 약해지는 가운데 내분이 점점 심해지며 도시 정비가 멈추고 말았다. 이제 뉴런던은 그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당신은 위원장으로서 능력을 증명해야 합니다. 인구가 과밀된 도시는 석탄과 기타 자원이 부족합니다. 현재 기온이 따뜻하니 거주지를 더 짓고 석탄을 확보해 발전기를 재가동하세요. 얕은 석탄층을까지 쇄빙해야 하여 채굴구역 건설, 발전기 가동, 새 거주지 구역을 건설하여 대피소 부족 현상 해결. 환장하겠네. 뭐가 졸라 많네요. 아니, 이거 너무 불편한데 게임이? 아니, 이거 너무 불친절한데? 전작보다 더 불친절한데? 뭐 대가리 깨지면서 박아봐. 약간 토탈워, 옛날 토탈워 느낌인데요? 아, 뭐 건설되는 건 근데 멋지긴 하네 약간. 위원장님이 극복할 수 있을까? 기다려 이 자식들아. 근데 뭐 실망스러워도 괜찮잖아. 여러분 안 사면 되니까. 나는 돈 주고 샀다고. <laughs> 여러분은 안 샀으니까 한잔해. 여름요? 여름이 없는데? 여름 휴가 없지. 지금 봐봐요. 지금 아이들도 지금 일을 하려고 하는데 안 그래? 아이들도 지금 일을 하고 있구만. 어른들이 지금 무슨 휴가를 가. 나를 위해서 일하는 거 그 자체가 포상이다. 다들 지금 가서 휴가를 원하는 분들은 뭘 해야 되냐면 이거 지금 틀어놓고 해야겠다. 오늘 내가 안 그래도 쇼츠 만들었는데 요거 보고 해.
What is your life? My honor is my life.
명예가 나의 삶이다. 어?
What is your fate?
이거 우리 시민들은 다 오늘 우리의 지령 이걸로 삼겠다.
My duty is my fate. Is To fail.
실패하는 것이 두려움이다. 여러분을, 우리 뉴 런던 시민들을 위한 새로운 지침, 보상,
What is your reward? My salvation is my reward.
구원. 구원이 중요한 거야. 뉴 런던을 구원하겠다는 의지. 자, 알겠습니까? 우리 뉴 런던 어쨌든 지침은 이터널 서비스. 오케이? 이터널 서비스다. 아시겠습니까? 드디어 아이가 태어났다고 합니다. 여기는 4D 메이저. <laughs> 식량도 계속 모자라네요. 야, 아까 밥 덜 먹이는 거 있지 않았냐? 왜 밥 덜 먹이는 거 없어졌냐? 지금 아니 도시가 이렇게 힘든데 밥을 지금 더 먹을 생각을 하는데 애들이? 이거 큰일인데 이거? 영원한 봉사를 위해서 밥 좀 안 먹어도 되는 거 아니냐? 맙소사. 구원이 필요 없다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지? 나야말로 구세주거늘. 이단 그 자체인데 따르지 않는다면 이단이지. 질병이 약간 증가한다. 분진석탄, 자재 요구 마이너스 20. 이게 제일 낫는데? 영구동토인의 아이디어로 가봅시다. 질병 좀 뭐 걸릴 수도 있지 뭐. 우리는 질병을 걸리고도 살아있는 좋은 친구들 알고 있죠. 데스가드라고. 괜찮아. 데스가드도 영국 출신이야. 한잔해. 발전기 보면서 감탄하고 있답니다. 그래, 나를 좀 더 숭배해라고. 내가 너희들의 구원이다. 나를 숭배하라. 숭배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 <laughs> 미리 이거를 캤어야 됐어. 그래야 자원을 여기서 캐가지고 조립식 부품을 땡겨왔는데. 연구에 사회탭이 있다고? 아, 이거 사회탭도 있구나. 아, 뭐야. 아, 이렇게 뭐가 있었네? 야이씨. 연구탭 다 놓쳤네 이거. 아, 근데 새마을 가기에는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는다. 아, 이게 진짜 너무 그게 없네. 근데 옛날보다 막 1편보다 막 하드한 막 아포칼립스 느낌은 나진 않아. 뭐가 지금 느껴지는 게 좀만 적응하면 그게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동시에 두 개를 초반부터 관리하게 돼서 갑자기 사이즈가 튜토리얼 대비 너무 커지니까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야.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던져야 될 의제를 졸라 막 만들어냅니다. 그냥 이게. 튜토 장소에 다 죽어 있는 거 보고 너무 슬펐다고? 뭐 그거로 슬퍼해요. 그럴 때는 이렇게 생각하란 말이야. 코롱께 해골을 바쳤다 생각하라고. 카르나크께 지금 해골 3000개 보냈다 생각하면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는 일이야 그냥. <laughs> 해머적 사고하란 말이야. <laughs> 망치식 사고. 망치식 마인드. 석유 연구를 또 해야 되는구나. 공돌이 갈아버릴까? 갈자. 좀 빨리 좀 해라. 씨. 아, 확실히 가니까 뭐야. 오, 많이 줄어들었는데? 30% 땡겼는데? 야, 이거 뭐야. 버튼 한번 딸깍 누르니까 이거 잠시만. 연구속도 개빨라지네 이거. 이럴 수가. 버튼 한 방 딸깍 했더니만 아이디어가 샘솟고 있네. 진작 누를걸. 그렇죠? 정치 스트레스만 맞아요. 가죽만 돼서 스트레스만 있어. 살리는 보람이 전혀 느껴지질 않아. 왜냐면 이미 어느 정도 살린 상태다 보니까 이전에는 한 명 한 명이 다 소중했잖아요. 그게 느껴지지가 않는 거지. 이제 끝난 것 같네요. 석유가 도시에 공급되자 시민들이 환호합니다. 도시의 눈인 영원히 녹을 때까지 석유를 퍼올리자. 맙소사. 받아들일까? 뭐야? 아, 아까 그 상황에서 계속 이어지는 거야? 야, 이게 아니 이러면 이어지는 거네. 계속 미션이. 다음 미션이 되는 게 아니라, 아, 이게 처음에 설계를 잘해야 되네. 그런데 이게 미션이 1장, 2장, 3장, 4장, 5장 돼 있거든? 그런데 처음에 여러분이 1장에서 2장 넘어가면 새로운 자원이랑 새로운 상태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 자원이랑 그 상태 다 이어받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챕터 5개로 이걸 끝까지 가는 건데 처음에 설계 못하면 망하는 거야. 망하는 거 그냥. 아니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건지 몰랐지. 지금 이런 일부러 망해버린 행성 구할 때가 아니야. 나의 구원을 원하는 수많은 행성들이 4만 년대 행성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원이 훨씬 재밌어요. 일단 저는.
예, 해봤는데 그냥 처음 딱 지금 잡았을 때는 one이 훨씬 재밌어. two는 약간 내가 얼마나 고통을 잘 찰 수 있는가, 마조히스트 테스팅이 느낌이야. 얼마나 내가 슬라네시 추종자인가를 테스트하는 그런 느낌이라. 그러니까 남이 고통받는 거 즐기는 사람이면 그냥 방송을 보세요 일단. 내가 볼 때 지금 패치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편의성 패치가 졸라게 필요합니다 지금. 7만원 주고 기미상궁 해가지고 보고독 제거한 거 아니야. 이거 맹독 보고 수준이야 이거. <laughs> 야이씨, 돈은 돈대로 깨지고 이거 이씨. <laughs> 보람이 없다. 보람이 없어. 공동양육은 다음번에 제정을 하고 괜찮아, 우리 충성파들 챙겨줄 거예요. 지금 잠시 나를 떠났지만 돌아오게 돼 있다고 이 친구들은. 나 아니면 살 수 없는 몸들이기 때문에 이놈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공동육아 갑시다. 아직은 아니구만. 그럼 두광이라. 아니 나는 반란을 일으킨 적이 없는데 왜 내가 두광이에요? 뭐 이분들 보소? 난 반란을 일으킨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막 문제점을 땜빵해주는 그런 거지. 이 얼어붙은 사회에서 막 재난으로부터 구원하는 그런 느낌이 아닌 거야. 이게 뭔 말인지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 화이트아웃 기간이잖아. 옛날로 치면 절대 용도 기간인데 거기서도 지금 일을 하고 있잖아. 그냥 뭐 날씨만 추워지지. 그러니까 난 이게 맞냐 이거야. 나만의 도시를 건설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정의 이미 어느 정도 들어간 도시에 내가 저기 정치가가 돼가지고 거기서 활동하는 느낌이야. 시뮬레이션 게임에서 처음부터 키운다는 맛이 없으면 이게 뭔 재미로 하는 건가 싶어. 그러니까 one의 그 재미가 없어. one은 처음에 진짜 그 소수의 난민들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한번 버텨보자 이런 맛이 느껴지잖아. 그리고 외부의 절망적인 그 디스토피아적인 미래가 느껴지는데 이건 그냥 북극에서 생존하기 느낌이야. 긴박한 과제가 없어요. 긴박한 과제가. 이거라면 진짜 와 이거 진짜 잣되겠는데? 막 이 선택지를 골랐을 때 뭔가 잣된다 막 이런 느낌이 없어. 어지간하면 내 편 다 들어주는 충성파란 놈이 있어가지고 이 충성파랑 뉴런던이는 만족시키기가 쉬운데 그래서 얘들만 살짝 꼬셔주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정치 유지하는 것도 저난이도나 보통 난이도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귀찮은 노동가가 되는 거지.
이게 그리고 우리가 마치 소소하게 시민들 보는 재미도 있고 이러잖아. 시민들 볼 수 있는 것도 막 이렇게 막 그냥 뭐 몇 명 돌아다니는 거 막 이래 나오니까. 아, 이게 무슨 도시 보는 맛이 있어. 도시에 사람들 기어다니는 맛이 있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구역 하나 누르면 여기서 일부 구역만 보여주고 그게 뭐 하는지도 없어. 근데 그 풍경도 다 비슷비슷하단 말이야. 원 때는 그래도 애들 작업하고 이런 게 한눈에 다 보여가지고 보는 재미도 없어요. 내가 만든 도시가 이뻐지고 이런 과정이 없어. 알아서 건설되는 맛은 있는데. 추천 못하겠어요. 뭐 메타는 스페이스 마린보다 조금 더 높은데 그 요새 평론가 편접 믿을 수 있어? 솔직히 해보고 판단하는 게 맞지. 그래서 솔직히 외부의 평가가 80 몇 점이라 좋긴 했는데 그 맛이 없는 것 같아요.